무료로 프롬프트 한 줄만 입력하면 만들 수 있는 AI 영상 생성 툴을 사용해 꾸준히 인기인 동물 영상 만들어 보았습니다. 이번 비교는 동일한 이미지, 동일한 장면 구성에서 진행했습니다. 소라투와 그록 두 모델의 장단점과 어떤 방식으로 동물을 표현하고 어떤 상황에서 더 유리한지 핵심만 정리해 보겠습니다. 소라와 그록 모두 이미지 삽입 기능을 이용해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영상을 만들었습니다. 소라에서는 스토리 기반의 십오 초 연출로 두세 개의 이야기를 넣었고, 그록에서는 제공되는 짧은 영상으로 하나의 프롬프트만을 넣어 테스트했습니다. 소라가 가진 강점은 자연스러운 감정 흐름입니다. 장면이 이어질 때 영화처럼 흐름이 자연스럽습니다. 디테일도 자연스럽게 생성되고 하나의 짧은 영화 같은 느낌입니다. AI 특유의 비자연스러운 뒤틀림, 오류도 많이 보이지 않았습니다. 기본적으로 감정적이고 서사적인 표정으로 감성 장면에 강점이 있었습니다. 다만 소라는 원본 이미지를 참고하지만 다른 느낌의 이야기를 갑자기 만들어내는 경향이 있어서 원본 디자인을 그대로 살려야 하는 작업에는 적합도가 낮을 수 있습니다.
그록은 업데이트한 이미지를 기반으로 비주얼을 충실히 재현했습니다. 캐릭터형 그래픽이나 일러스트 기반의 동물은 원본과 비슷한 모습으로 움직이고 디자인 요소를 그대로 영상화하는 데 유용했습니다. 그록은 육 초 영상 중심이기 때문에 이야기는 거의 필요하지 않았고요. 짧고 단일한 컷을 빠르게 제작하고 싶을 때 적합하고 의도한 장면을 즉시 구현할 수 있는 점이 강점입니다. 하지만 아직 AI 특유의 오류가 보이는데요. 두 발로 걷는 프롬프트를 입력해도 네 발로 걷는 경우도 많았고 입 주변의 동작이나 음식 먹는 행동, 물체와의 상호작용 표현이 어색하게 구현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표정 연출이나 감정 흐름도 소라에 비하면 단순한 편입니다. 감정선과 영화적인 분위기를 중심으로 한 동물 영상을 만들고 싶다면 소라가 가장 안정적인 것 같고요. 원본 이미지에 충실한 그래픽 기반의 영상을 빠르게 만들고 싶다면 그록이 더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스토리 중심 작업은 소라, 단발컷 중심 작업은 그록이라는 기준으로 선택하면 효율이 높을 것 같아요. 오늘은 무료로 간단히 생성할 수 있는 영상 툴 중에서 소라와 그록을 비교해 살펴봤습니다. 누구나 상상만으로 콘텐츠를 제작할 수 있는 시대로 나만의 기획력과 스토리텔링이 진짜 경쟁력이 됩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며 다음에 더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궁금한 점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